치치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 음,
아우, 지루해. 뭐 재밌는 일 없나? 뭐? 어?
뭐야? 왜 사람을 보고 웃어?
어, 치치, 왜 그래? 어? <laughs>
얘들아, 멜론맛 빵 먹어. 어?
대체 다들 왜 그러는 건데?
낙서투성이잖아. <laughs>
뭐라고? 낙서라니!
<laughs>
도켓, 너지?
미안, 미안. 너무 심심했단 말이야.
자, 핑핑, 이걸로 닦아.
고마워, 사요. 도켓, 두고 봐. 어? 이럴 수가.
왜 그래, 핑핑?
거울이 이상해.
얼굴이 없잖아. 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 거울뿐만이 아니야.
다른 거울들도 사람만 쏙 빠져서 보인다고.
여러분, 안녕. 아리양은 항상 거울 보는 걸 좋아하죠?
그럼요. 저의 아름다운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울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laughs> 이번엔 그 거울들을 다스리는 거울성에서 온 의뢰랍니다.
미션
대공개! 뿌뿌! 거울성에서 사라진 거울공주를 찾아라! 거울공주가 도대체 어디를 간 거죠?
여러분들이 어서 거울공주를 찾아서 사라진 이유를 밝혀주세요.
그럼 안녕! 뿌뿌!
거울성의 거울공주라고?
거울성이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거울공주가 사라져서 거울 속 세계가 엉망이 됐나 봐. 그렇다면 빨리 거울공주를 찾아서 거울 속 세상을 원래대로 돌려놔야겠어.
그래. 자, 빨리 찾으러 가자.
좋아, 오늘의 목적지는 거울성이다.
자, 간다. 다들 꽉 잡아.
성에 들어가려면 이 미로를 지나가야 할 것 같아.
복잡해 보이는데 지나갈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 자, 가자.
성까진 멀지 않은 것 같아. 사요, 이거 아직도 안 지워졌지?
응, 아무래도 잘 안 지워지나 봐. 그러니까 얼른 미션부터 완료해야지. 거울 보고 지우면 될 거 아니야.
그때까지 이런 얼굴로 다니라고?
핑핑, 미션 완료할 때까지 조금만 참자.
생금이 배고파.
생크마!
생금아, 기다려!
저러다가 생금이 혼자 길을 잃겠어.
얼른 따라가자.
생금.
생금아, 나중에 돌아가서 먹자.
생금이 배고파.
알았어. 사요한테 물어보자. 사요, 혹시 먹을 것 좀... 어? 없어. 없어. 없잖아. 다들 어디로 간 거야?
다 뿔뿔이 흩어져 버렸네. 생금이 식탐을 해결할 만한 걸 어떻게든 발명해내야겠어. 그나저나 거울성으로 가려면... 어? 저 거울은 뭐지? <laughs> 예쁘다. 어? 내가 보이잖아. 다른 거울은 안 보이는데. 애들부터 빨리 찾아야겠다.
여기가 어딘지 도통 모르겠네.
이러다 우리 여기서 못 나가는 거 아닐까?
괜찮을 거야. 일단 우리 친구들을 찾아서.
얘들아!
핑핑!
어디 갔었어?
여기 너무 복잡하다. 근데 다른 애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어. 어쩌지? 애들을 찾아야 할 텐데.
우리 거울성 쪽으로 가보는 게 어떨까? 다들 결국은 거울성을 향해서 가고 있을 거 아니야. 거기 가면 만나겠지.
그래, 내 생각엔 성은 아무래도 이쪽 방향이 맞을 것 같아. 아! 아, 아파.
드래곤 괜찮아?
안 다쳤어?
아야야야야, 뭐야, 거울이었잖아.
정말이네. 우리 모습이 안 비춰지니까 그냥 길 같아.
근데 핑핑, 너는 거울인지 어떻게 알았어?
나?
응, 옆으로 꺾여갔잖아.
아, 그게 그러니까 전혀 몰랐어. 그냥 이쪽 길이 맞는 것 같아서.
아, 그랬구나. 핑핑이 맞았네. 이 거울 진짜 헷갈리지?
<laughs> 정말 헷갈린다.
<laughs> 아무래도 조심히 가야겠어.
드레콩, 또 부딪히면 안 돼.
아무튼 다들 제멋대로라니까. 이렇게 다 흩어져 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어, 드디어 찾았네. 얘들아, 거기서 뭐해?
도켓!
생금이 배고파. 생금이 배고파.
아, 넌 왜 나만 보면 배고프다고 하냐? 근데 둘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거울이 좀 이상하게 생겨서. 봐, 이건 오목하고 저건 볼록하지.
그렇네. 근데 그게 뭐?
이 거울 앞을 지나가는데 애니워치가 갑자기 반응을 보였거든.
그러고 보니 이 거울들 꼭 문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한데.
그렇지? 이 거울에 무슨 비밀이 있는 것 같아.
치치 말이 맞을걸?
뭐?
어?
어?
<laughs>
핑핑!
한참 찾았잖아.
잘 왔어, 핑핑! <laughs> 근데 이 반응 뭔지 알아?
이건 맞는 길로 왔다는 반응이야. 아무래도 이 거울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어? 이건 뭐지?
이게 뭐야? 어?
거울 속에 내가 나왔잖아.
정말! <laughs> 볼록한 거울에 비추면 더 커 보이는구나. 생금이 엄청 크다. <laughs>
오목한 건 더 작아 보이네. 도켓이 엄청 작아. 안 그래도 작은데.
뭐? 에이, 바꿔 바꿔. 기분 나쁘니까. <laughs> 봐라, 커다란 도켓님이시다.
생금이는 작아졌어. 너무 귀엽다.
근데 이 거울로 뭘 하라는 거지?
어?
글쎄, 뭘까?
아!
어?
혹시!
혹시 뭐?
<laughs> 도켓, 좀 더 뒤로 가봐.
아, 왜? 지금 딱 기분 좋은데.
얼른! 생금이는 조금 더 앞으로 와볼래?
야, 생금.
아니, 너무 왔어. 조금만 뒤로. 아주 조금만.
생금.
딱 좋아. <laughs> 어? 열렸다!
역시 이 문이 거울성으로 통하는 비밀의 문이었어.
거울 속에 크기를 맞추는 게 열쇠였네. 좋아, 얼른 들어가자.
응.
생각보다 제법인걸.
우와. <laughs> 멋지다.
이게 거울성이라 이거지? 볼만한데?
어? 근데 핑핑이는 어디 갔지?
어?
얘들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어?
어?
사유, 드래콩!
정말 거울성 앞에 오니까 이렇게 만나네. 핑핑 말이 맞았어.
어? 핑핑을 만났어?
응, 저 뒤에 있어. 핑핑, 어서 나와. 여기가 거울성이야.
<laughs> 드디어 찾았네.
뭐야, 언제 거기로 갔었어?
지금까지 너희들 찾아다녔지.
고양이의 촉으론 뭔가 이상한데? 대체 뭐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잖아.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모였잖아.
그래, 어서 들어가자. 거울공주를 찾아야지.
그럼 들어가 볼까? 문 연다. 우와,
정말 아름다운 성이다.
드디어 찾았다.
핑핑!
너희들 여기에 있던 거야? 한참 기다렸잖아. 어디 봐, 안 빠지고 다 온 거지? 치치, 도켓, 드래콩, 사유, 생크미, 그리고 핑핑까지 다 왔네. 잠깐만, 핑핑이라고?
핑핑이 둘이야!
치치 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